마지막 씨디 팀리그 에결 얌색 대 브레이님 경기 시작합니다.
어, 이렇게 되면은 토스 막 서치죠. 저거 원서치고.
근데
아, 이제 저거, 저거.
적어도 적어도 드론 서치 안 가면 서치 안 되죠?
토스 마음대로 하죠? 아니 근데 얌색님 boosting 자리 모르시네? <laughs> 여긴데.
아, 얌생님 이제 컨트롤로 승부 보는 이제 승부사.
이거랑 이거, 이거랑 이게 이제 boosting 자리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
그, 아, 뭐, 그렇긴 하죠. 동족전에서 좀 큰 것 같아요. 어째 붙였다.
여기 붙였고, 자 여기
이번, 전판 십, 십이 하셨으니까 이번에는 선게이트 하실 것 같거든요, 브레인님.
이거는 그냥 앞마당 드시는 빌드 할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얌생님이 갑자기 구발?
어? 어, 땡큐님.
그래요.
땡큐님 왜 드셨어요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?
저요?
저희 지금 오늘 C티어, D티어 팀리그 진행 중입니다. 구발이죠.
무려, 아, 아, 그쵸.
제 예상대로. 아, 아니네요.
십일 합 하실 걸로 보입니다.
십일합 제일 무난하죠?
아, 이거 어떻게 되나요?
어,
저는 토스 이긴다에 한 표 하겠습니다.
블레이님 또 아까처럼 앞마당 먹고 이백, 이백 그 하시나? 아까 저거스님처럼?
아까
아, 나 아까 그 뽕뽑기 진짜 사기라니까 못 막아요, 그거.
저는
맞기 빡세긴 해요.
선게이트
그거 어떻게 <laughs> 막아야 될지 모르겠어요.
선게이트죠 일단 토스는.
그건 저 제가 보기에는 연탄밭 해도 못 막을 것 같은데.
맞아요. 연탄밭 해도 못 막아요.
그럼 그냥 어택 당하면 뚫어요.
제가 연탄판 세 번 해서 맞았거든요. 드라군으로만 다 제거하고 나오시더라고요.
네, 옵저버 커트하면 되지 않아요? 그거 뽕 뽑기 하면 로버가 느려가지고.
토스가 옵저버도 컨트롤 하지 않을까요?
아니 아까 저그스토님 나오실 때 옵저버 했어요.
선게때 십일 합인데 십일 합을 미네랄 사백 대 지을 거면은 십이 합 하는 게 낫지 않나요?
아까 옵저버 없으셨어요.
아니 아까 옵 그거 로보틱스 옵저버 있었어요.
아까, 아까 옵저버 있었어요.
아, 로버 토린 있었는데 옵저버를 안 뽑으셨던데? 아까?
아니야, 옵저버 있었어요. 그 뮤탈이 옵저버 잡기도 했었어요.
제가 중간에 몇 달 했어요.
아, 아,
아 그거
한개인데 왜 포즈를 짓냐, 아깝게.
맞네.
그러게 선게이트인데 왜 이렇게 지으시죠?
저거 브레인님 그거거든요. 십이 합하면 <laughs> 포토러시 하겠다?
아, 별로 안 좋아.
이거는 어? 먹힐지도? 일단 zealot 한 마리 찍었거든요.
아, 근데 이거,
어, 지금 이거 probe 뒤로 돌아가면 안 보이죠? 모르,
아, 이거 대형 센, 이거, 이거, <laughs> 그것도 제가 말씀드렸죠.
어?
포토러시죠, 이거?
근데 이거 사실 브레인님은 십이 압이든 십일 압이든 신경 안 쓰세요.
어 근데 이거 프로 오버시야에 들어가잖아요. 지금 오버시야에 들어왔어요.
아, 오버로 봤어요, 지금.
그냥, 그냥 내가 갔을 때 더블이다 그럼 바꿔 보시거든요. 진짜.
어 잠깐만, probe 두 마리인데?
어, 이거 빌드 먹혔다. zealot까지 나오는 거라서.
아, 이거 대형 센스한테 배운 드론 넘기게 하면 솔직히 손쉽게 막을 수 있습니다.
probe도 두 마리예요.
그 넘기는 사 넘어가는 사이에 probe가 선빵 치면 어차피 못 막거든요?
대형님은 갑자기 왜 대형 센세예요?
아, 이제 저- 이제 대형 센세로 바뀌었어요.
어 두 마리 넘어가나?
저희한테 깨달음을 주셨거든요.
두 마리 넘어갔다.
아, 이러면 잡았다. 어? 이러면
어 잠깐만 한 마리 어?
아.
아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풀 완성됐어요.
아, 근데 질, zealot까지 와가지고 못, 못 맞겠는데.
zealot까지 왔는데 이미?
아, 이거 스톤님이랑 나는 막을 수 있는데. 진짜 우리 시뮬레이션 엄청 했는데, 대형 센스랑.
아, zealot 뭐해? zealot 뭐해?
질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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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 질럿 뭐하죠? 질럿?
zealot 뭐해?
질러 대형하고 있어요, 대형.
평화주의자였죠 알고 보니까.
<laughs> 아, 대형했네.
또 드론 한 마리로 치면 캐논 못 깨잖아요.
네. 캐논 못 깨요.
끝났는데? 끝났는데 이러면?
아, 아 이거 얌생이.
아, 이거 sunken 바로 박았어야 했는데, 그래도.
아 게임 이렇게 되나요? 아 질럿, 질럿 놀려 또?
아, sunken.
아니 sunken을 막았어야 돼요.
본진, 본진 캐논 본 본진 캐논, 본진 캐논, 본진의 캐논.
뭐야?
어?
본진 끝나겠는데?
본진 캐논, 본진의 캐논. 앞마당 말고 본진의 캐논.
<laughs>
뭐 저거 다 나가요? 뭐죠 이건?
엘리전.
아, 엘리전 하겠다.
어 이거 본진에 sunken 박죠 이제 이 이러 근데 zealot 나왔는데.
<laughs> 줄줄이 소세지인데? 저 위에 들어가지잖아요.
네.
아 프로브로 막겠다는 것 같은데요?
아니,
아니, 이거 그냥 pylon만 쳐도 될 것 같은데?
그러면은
아니,
이러면 그냥 보 저거는 본진에 sunken이라도 박아 sunken.
이거 만든
그렇지.
어 잠깐만요.
거야?
프로브 지금
어, 이거 저 모른다. 이거 모른다. 모른다.
어 모른다, 모른다.
<laughs>
오.
어, 저거 뭐지 몰라.
드론, 드론 미네랄 캐러 갔다.
아, 이거 투질만 나오면 맞겠네, 투질만.
아니, 나 같으면 pylon 치겠다.
아 막았다, 막았다, 막았다 이러면.
그 막았네 토스는.
아, 저거 미래 없는데 지금. 아.
저거 미네랄 없거든요?
본진에 캐논 하나 안 박나요?
어, 근데 이거 몰라. 이거, 이거 저글링, 저글링이 잡으면 zealot.
막을 수 있다 마인드 같은데요 그냥.
어, 뭐야?
어? 어 잠깐만.
어, 여기다 hatchery 피면? 여기서 hatchery 피면? 돈이 없어.
미네랄 없어요.
아, 아 여기다 hatchery 피면 레전드인데, 진짜.
이거 pylon 깨야 돼. pylon, pylon 깨야 돼.
pylon pylon 깨면 이길 것 같은데?
아,
엘리전인가요? 엘리전?
pylon 깨야 돼. pylon, pylon 깨야 돼. pylon.
근데 이거 엘리전 가면은 저그는 본진 막을 게 없어요.
본진에 캐논.
아, 근데, 아, 엘리전 가면 좀 빡세긴 하겠다.
엘리전
먼저 깨죠 우리가
지금 오십 원 없어가지고.
가면은 지금 넥서스 있고 게이트 있고 포지가 있는데?
아니, 여기가 먼저 깨죠.
아, 근데 sunken이 없어서 엘리전 가면 빡셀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저기 지금.
질럿, 질럿만 뒤에서 질럿만.
엘리전 가면 아 잠깐만 토스가 원질에 원프로 보면 저그가 이길 것 같은데? 저그 저글링 많은데? 아 아니다. 엘리전 가면 앞마당에 캐논이 있구나. 지지 그러면.
아, 맞네. 아, 졌네 이거 엘리전 가면.
엘리전 가면 지지. 생각해보니까. 캐논이 있네요.
이거 내 깨고 그냥 돌아와야 돼요. 아, 진짜 내 깨고 돌아와야 돼.
아, 이거 내 깨고 그냥 돌아오면 막는데.
근데 지금 프로 일부러 돈 캐는 거 보면
게이트 취소해야죠 프로토스도. 이거 게이트 취소해야 되는데?
내 깨고 돌아와야 돼.
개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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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취소 안 하고 뭐해?
아!
아.
아!
아.
아, 급한 단 내린다고?
얌생님도 알지.